오늘은 말이 필요 없는 초간단 밑반찬 고추장 시금치 무침으로 하루 한끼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제발. 시금치 한단 먹기 좋게 다듬어 줍니다. 삶기 전 깨끗이 씻어줍니다. 흐르는 물에 이물질을 제거해줍니다. 끓는 물에 소금 반 스푼을 넣고, 시금치를 넣고, 데쳐줍니다. 마음속으로 10초 느긋하게 센 후, 한번 뒤집고, 다시 10초만 세면 끝! 데친 시금치를 찬물에 두세 번 씻어줍니다. 씻은 후 중간 힘으로 짜내고 살살 풀어줍니다. 양념으로 고추장 크게한 스푼, 간 마늘 반 스푼, 고춧가루 한 스푼, 멸치 액젓 한 스푼, 설탕 한 스푼, 매실 액한 스푼, 참기름 한 스푼 넣고, 쉐키 쉐쉐 키 섞어주면 양념장 완성 대파 흰부분 한대를 잘게 썰어줍니다 이제 시금치 넣고 양념장 넣고 한 번에 다 넣지 말고 간을 보며 넣어줍니다. 채썬 파 넣고 통깨, 깨소금 각각 한 스푼 넣고 살살 버무려 주기만 하면 됩니다. 쉽주 완성! 오늘은 뽀빠이 파워! 매콤하고 씹는 맛이 일품인 고추장 시금치 무침으로 밥 먹자!